경제 개념이 있으신 여성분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여기서 만나십시오. <laughs> 제가 나중에 진짜 오프라인 모-, 만남, 오프라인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성비 맞춰가지고 거기서 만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짠부님 소개팅 어플 만드셔야 되죠. <laughs> 나 막 주선자. 어, 이쪽은 막 이러면서 어, 각자 마음에 드는 물건 나누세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오늘 커피는 다들 어플에서 기프티콘 사오셨죠? 근데 막 누가 아 저는 이벤트 당첨으로 얻은 스타벅스 커피 가져왔습니다. 딱 이러면 헉, 개멋있어 막 이러면서 장난 아니다 이러면서 뭐 오늘 밥은 김밥 천국에서 제가 쏘도록 할게요. 근데 육천 원 이상은 좀 힘들고요 이러면서. <laughs> 개웃겨. 약간 또 어느 두 분이 좀 입이 이렇게 입이 맞았대. 미친 거 아니야? 눈이 맞았는데 이제 어 혹시 저랑 영화 보러 가실래요? 하면서 이렇게 살짝 슥 보여주는 게 그 영화 기프티콘 미리 사는 거. <laughs> 팔라고 터지고. <laughs> 근데 막 살짝 보는 게 체크하는 게 오늘 팔라고 출석 체크했는지. 근데 했으면 아 이 사람 진국이다 <laughs> 이러면서 팔라고 터져. 서버 터져 막. 아니면 거기에 이제 제일 좋은 거 팔라고 관계자분이 오시는 거지. <laughs> 팔라고 관계자분이 오셔가지고 오늘 성사되는 커플에게 오천 원 쿠폰을 드립니다 이러면 와 박수치고. 아 진도 너무 빠른가? 알았어 알았어. 약간 각자 통장 가져오고 막 포트폴리오 대신 통장 가져와. <laughs> 액정 위로 뜨는 거 캐시워크 걸음수. <laughs> 근데 막 거기서 잘 안 돼도 아 오늘 되게 좋은 만남이었습니다. 어, 나중에 더 좋은 에? 그런 인연으로 뵙고 혹시 토스 친구 하실래요? <laughs> 걸음 많이 걸으세요? 이러면서 평소 오천 보? 어 오케이 오케이 오천 보면 나쁘지 않아요. 이러면서. <laughs> 개웃기다. 밥 먹고 나와요. 커피는 보온병에. <laughs> 그러니까 그 모임 주선 왜 대부분 한 시 하는데 우리는 세 시. 점심 먹고 만납시다. 이러면서. 아 진짜 웃겨. 진짜 찐은 그거지. 카누 따로 가져온 사람. 딱 그 사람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보통이 아니구나. 뭐 그런 걸로 이제 그런 걸 보는 거죠. 아 저 사람 나쁘지 않다 이러면서. 다들 진국이다. <laughs> 다들 진국이다. 아 진짜 웃기겠다. 그런 얘기는 했어요. 봄이나 여름쯤에 각자 도시락 싸와서 한 이 인분씩 싸오는 거예요. 각자 한 이, 삼 인분씩 자기가 좋아하는 거 싸와서 한강에서 도, 그 돗자리 깔고 약간 뷔페식으로 각자 도시락 이렇게 쭉쭉쭉쭉 진열해놓고 접시 하나 가져와서 이렇게 나눠 먹는 거죠. 이렇게 <laughs> 뷔페식으로. 애슐리, 짠슐리. 그래가지고 이제 어우 다들 뭐 돈 어떻게 모셨어요? 이러면서 이제 얘기도 나누고. 약간 <clears throat> 저희 아빠가 <laughs> 너무 생각해도 웃기다. 저희 아빠가 웃음 치료사 자격증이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생각은 해봤어요. 그 이제 대-, 어느, 어느 한 곳을 대관해가지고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 좀 하고 이제 그 포스트잇으로 각자 이제 궁금한 거 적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물어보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제 <laughs> 그러다가 중간에 급작스럽게 <laughs> 여러분 토스 퀴즈 떴어요.
토스 토스! 야 지금 뭐야? 삼성보험 빨리 뭐야? 검색해. 이러면서 어떤 분이 정답! 보험료! 이러면 와! 어, 감사해요! 이러면서 다들 몇 원 받으셨어요? 아, 저 이십일 원 받았어요. 아, 진짜 저 육십삼 원 받았는데 아, 진짜 대박이시다. 오늘 커피 쏘셔야겠네. 이러면서. 이백육십이 원이 무슨 소리예요. 요즘 진짜 칠십 원도 안 나와요. 요즘 진짜 토스 개 짜졌어. <laughs> 캐슬다 민들레. <laughs> 맞아. 캐시워크도 <laughs> 요즘 퀴즈 내거든요. 커플 되면 커피 쿠폰 주나요? 아, 커피 쿠폰보다 더한 걸 드리죠. 근데 일부러 막 또 커플인 척 하는 거 아니야? 쿠폰 얻겠다고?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야. <laughs> 계약 커플. 화장실 앞에서 저희 잠깐 커플인 척하고 커피 쿠폰 얻어먹어요. 괜찮죠? 이러면서. <laughs> 이 정도면 사기단 아니냐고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기다. 그런 거 꼭 한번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여기서 만나서 결혼하면 내가 토스머니 다 준다. <laughs> 개멋있다. 토스 만보 백 원 주는 것도 바뀌어서 너무 속상해. 그러니까 거기서 그날 토스 친구를 많이 구하는 거죠. 그 앞, 앞에 게시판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. 토스 친구 구해요. 번호. <laughs> 이렇게. 괜찮은데? 번호 적어놓고 옆에 어필. 평소 칠천 보 정도 걷습니다. 이렇게. 그 내 얘기 들으면서 계속 다들 핸드폰 흔들고 있는 거지. 걸음수 채우려고. 핸드폰 흔들면은 걸음수로 인정이 되거든요, 여러분. <laughs> 저는 토스 덕에 팔 근육 생김. <laughs> 다 만나서 팔 흔들고 있으면 웃기겠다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인사하는 척 다 팔 흔들고 있는 거야. <laughs> 걸음수 채우려고. 아, 진짜 너무 웃기겠다. 우리끼리 공감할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되게 많겠지? 그래서 그날 막 이렇게 주식 <clears throat> 공부 시켜주실 수 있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주식 얘기도 하고, 그리고 약간 뭐 가계부 자랑 타임 이러면서 각자 한 이 주 정도 갖고 온 가계부로 이날 제가 정말 이런 날이었는데 무지출을 했어요 이러면서 각자 자극도 주고. 짠부님 계획하신 오프라인 때 마-, 오프라인 만나면 인원 제한 없는 건가요? 아, 근데 이제 말 생각만 해본 거예요. 한다면 한 오십 분은 올까? 오십 분만 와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그리고 다들 걸어서 와요. 왕복 이천오백 원 아끼게. <laughs> 광역 알뜰 찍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도착 누르셨죠? 오자마자 여러분 광역 알뜰 도착 눌렀냐고 막 이러면서. 근데 이제 진짜 상품이 막 다 그런 거야. 어디는 막 상품 되게 이쁜 뭐 비누 막 이런 건데 여기는 무조건 상품권. <laughs> 이마트 상품권, 지에스 상품권 이런 걸로 줘야 돼. 서로 선물 상품권 받은 거 팔라고 현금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진짜 그날따라 막 갑자기 이마트 상품권 엄청 올라와. 아, 근데 진짜 괜찮은데 내가 좋다고 한 것들을 선물로 드리는 거지. 감, 감탄브라라든지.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게 그 미니 의자, 낚시, 낚시할 때 쓰는 의자 있잖아요. 똥 쌀 때 이렇게 완전 앉아서 하는 자세가 장에 좋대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앉는 자세가 똥 쌀 때 좋은 자세래요. 건강한 자세래요. 그러니까 낚시 의자를 변기 앞에다가 항상 두고 저는 너무 티엠아이인가? 그거 진짜 좋거든요. 어, 스쿼트 자세, 스쿼트 앉은 자세가 이제 똥 싸기 좋은 자세인 거예요. 그래서 발 밑에 두고 그걸 쓰면 좋거든요. 그 낚시 의자를. 그러니까 거기다 발을 올리는 거지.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 자세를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좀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거를 그것도 줘야겠다, 선물로. 방구 냄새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짠부님 진짜 유산균 드셔야겠다. 재테크에서 단체 소개팅을 거쳐 이제 똥 얘기까지 나왔어. 우리 엄마도 그렇게 목욕탕 의자 갖다 놓고 그래 좋다니까. 짠부님 남자친구분 혹시 나의 라이브를 듣고 계시면 나가주세요. 오빠 눈 감고 귀 막아. 그 아무튼 그 제 인생템 중 하나다 이 말입니다. 그 감탄브라 다음으로 그 똥의자. 자, 이번 당첨 선물은 똥의자입니다. 이러는데 거기에 킬링 포인트는 뭐냐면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. <laughs> 이러면서 어 부럽다 이러면서 <laughs> 팔 흔들면서 열광. <laughs> 기쁜 척하지만 그 와중에도 토스 만보기를 놓치지 않는. 뭔가 저 제가 여러분한테 싼 걸 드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절대 아니고요, 여러분. 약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괜찮은 것들을 주고 싶단 말이지. <laughs> 무조건 핸드폰 들고 열광. <laughs> 아 진짜 너무 웃겨. 오늘 감탄브라 똥의자만 기억에 남네요. 진짜 물물교환 재밌겠다. 아니 좀 부담스러울려나? 그런 걸 가져오라고 하는 게? 모여서 옷 나눔해도 좋을 것 같고요. 던져라. 어 괜찮다. 약간 우리들의 플리마켓. <clears throat> 옷 바꾸는 거 진짜 좋을 듯해요. 내 눈에 안 이뻐도 다른 사람 눈에 예쁜 거 많으니까. 그쵸? 내 눈에만 질린 거지 남들 내 눈에 또 새로운 눈이잖아. 남의 눈에는. 좋은데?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었어 진짜. 이 오늘의 대화를 절대 잊지 않을게요. 똥의자 감탄브라 메모 메모. <laughs> Adiós 똥의자. <laughs> 우리 진짜 다 같이 만날, 에? 같이 만나서 똥의자도 받고 감탄브라도 받고 같이 만든 음식 나눠도 먹는 그날을 위해, 같이 팔 흔드는 그날을 위해 제가 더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날 만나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 정리, 똥 쌀 땐 스쿼트 자세. 여러분 그럼 열심히 팔 흔드시고 새벽 넘었으니까 자기 전에 그 팔라고 출석 체크 한번 하시고 그렇게 잡시다, 여러분. 잘 자요, 여러분. 우리 꼭 만나요. 김짠부.